안녕하십니까. 창전동 주민자치회 회장 정해동입니다. 환경보호와 지속가능한 삶. 최근 우리 모두 마음 깊이 꿈꾸고 바라는 사회 문제이자 주제 중 하나가 아닐까 합니다. 그리하여 준비된 이번 에코축제 사업은 이러한 사회적 이슈를 축제의 메인 주제로 삼아 환경 문제에 대한 인식을 높이고 환경보호와 지속가능한 생활 방식을 실천할 수 있는 다양한 방법을 알리고자 합니다. 그렇다면 어떤 방법으로 꾸려볼 수 있을까요? 환경 관련 전시 및 축제 참여를 통해 더욱 많은 환경 지식을 습득할 수 있도록 다채로운 프로그램을 제공하고자 합니다. 이를 통해 참가자들은 일상생활에서 환경보호를 실천으로 옮길 방법을 배우고 다양한 프로그램을 토대로 하여 환경보호라는 이슈에 대한 많은 관심과 참여를 촉진하는 역할을 하고자 합니다. 지속가능한 환경을 위해 함께 목소리 높일 수 있도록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